찬송가 109장 고요한 밤 거룩한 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고요한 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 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기 잘도 잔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영광이 뚫린 밤, 천군 천사 나타나 기뻐 노래 불렀네. 구주 나셨도다. 아, 구주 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동방의 박사들 별을 보고 찾아와 굴어 경배 드렸네. 구주 나셨도다. 아, 구주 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주 예수 나신 밤, 그의 얼굴 광채가 세상 빛이 되었네. 구주 나셨도다. 아, 구주나. 2절 고요한 밤 우리 형제님들 고백하겠습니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영광이 들린 밤 천군 천사 나타나 기뻐 노래 불렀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3절 우리 자매님들 고백하겠습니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동방의 박사들 별을 보고 찾아와 꿇어 경배 드렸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다 같이 4절 마지막으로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주 예수 나신 밤 그의 얼굴 광채가 세상 빛이 되었네. 구주 나셨도다. 아, 구주 나셨도다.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 우리 시편을 낭독하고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시편 43편 1절부터 3절입니다. 우리 주보와 PPT에 나와 있습니다.
나의 인생에 억울함과 어려움이 있을 때 주님 앞에 간구할 때 주님께서 나의 인생에 새로운 움직임을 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두 번 같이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하시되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에 대하여 내 송사를 변호하시며 간사하고 불의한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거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억압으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시는 곳에 이르게 하소서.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하시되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에 대하여 내 송사를 변호하시며 간사하고 불의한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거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억압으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시는 곳에 이르게 하소서. 아멘. 이 시간 감사와 회개의 기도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성탄절을 앞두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이 땅에 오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고 또 그분과 함께 영원한 삶을 알게 된 것에 대하여 우리 평생에 감사하시고 오늘도 합당히 행하지 못한 우리의 모든 죄악들 그리스도께서 내 대신 죽으셨으니 오늘도 그분과 함께 살 때 살게 될 것입니다. 그분 앞에 나를 구하러 오신 그분 앞에 나의 모든 것을 숨겨놓을 필요가 없고 나아가지 못할 이유가 없습니다. 예수님 앞에 나아가 나 대신 죽으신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여 죄사함 받고 정결한 종으로 주님과 함께 영원까지 동행할 수 있도록 나를 이끌어 달라고 우리 감사와 회개의 기도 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의 인생에 하나님 오늘도 성탄절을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하나님 감사하며 아버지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고 경배할 수 있도록 나를 이끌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나의 삶에 찾아오신 그리스도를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고 오늘도 하나님의 새로우신 능력과 권능을 온전히 의지하고 내 삶을 이끄시는 찾아오신 오늘도 아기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온전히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내 건지러 오셨으니 그분 앞에 나아가지 못할 이유가 없습니다. 내가 영원한 삶을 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내 삶을 이끌어 주시오며 아버지 영생의 주의 자녀로서 거듭나고 내가 주님 앞에 찾아오신 그분 앞에 나아가 내가 그분과 함께 영원히 살기를 원합니다. 너의 인생이 이 땅이 전부가 아님을 알게 하심 진실로 감사하고 영원한 삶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하심 진실로 감사합니다. 평생의 삶이 하나님 앞에 내 삶에 영원한 만족을 누리고 영생 복락이 내 앞에 펼쳐져 있음을 알게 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주님이 개입하심이 얼마나 감사한지 하나님 오늘도 주의 뜻 가운데 새롭게 일어서는 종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내 마음을 인도하여 주시고 주와 함께 동행할 수 있도록 날 정결케 하여 주옵소서. 1절 고요한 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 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기 잘도 잔다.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우리 나의 삶은 복되다 우리 찬양하고 우리 새해에 새로운 움직임을 간구하는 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이 길을 알게 되어, 이 길을 알게 되어 나의 삶은 복되다. 내 육신의 연약함 깨달을 수 있기에 담을 수 없는 큰 사랑 담아볼 수 있기에 나의 삶은 참으로 복되다. 처음부터 이 길을 알게 되어 나의 삶은 복되다. 내 육신의 연약함 깨달을 수 있기에 담을 수 없는 큰 사랑 담아볼 수 있기에 나의 삶은 참으로 복되다. 처음부터 다시 한번 이 길을 알게 되어 나의 삶은 복되다. 내 육신의 연약함 깨달을 수 있기에 담을 수 없는 큰 사랑 담아볼 수 있기에 나의 삶은 참으로 복되다. 아버지의 때를 기다리며 내 원함을 꺾어도 보고 주의 뜻이 이루어지길 구하며 울 수 있어 영광이라. 이 길을 걷게 되어 나의 삶은 복되다. 신실하신 아버지를 의지할 수 있기에 영원하신 주의 나라 소망이 있기에 나의 삶은 참으로 복. 이 길을 걷게 되어 이 길을 걷게 되어 나의 삶은 복되다. 신실하신 아버지를 의지할 수 있기에 영원하신 주의 나라 소망이 있기에 나의 삶은 참으로 이 길을 걷게 되어, 이 길을 걷게 되어 나의 삶은 복되다. 신실하신 아버지를 의지할 수 있기에 영원하신 주의 나라 소망이 있기에 나의 삶은 참으로 처음부터 이 길을 알게 되어 나의 삶은 복되다. 내 육신의 연약함 깨달을 수 있기에 담을 수 없는 큰 사랑 담아볼 수 있기에 나의 삶은 참으로 복돼. 아버지의 때를 기다리며 내 원함을 꺾어도 보고 주의 뜻이 이루어지길 구하며 울 수 있어 영광이라. 이 길을 걷게 되어 나의 삶은 복되다. 신실하신 아버지를 의지할 수 있기에 영원하신 주의 나라 소망이 있기에 나의 삶은 참으로 아버지의 때를 기다리며 아버지의 때를 기다리며 내 원함을 꺾어도 보고 주의 뜻이 이루어지길 구하며 울 수 있어 영광이라. 이 길을 걷게 되어 나의 삶은 복되다. 신실하신 아버지를 의지할 수 있기에 영원하신 주의 나라 소망이 있기에 나의 삶은 참으로 이 길을 걷게 되어 자매님들 고백하겠습니다. 이 길을
걷게 되어 나의 삶은 복되다. 신실하신 아버지를 의지할 수 있기에 영원하신 주의 나라 소망이 있기에 나의 삶은 참으로 복되다.
이 길을 걷게 되어 형제님들 고백하겠습니다. 이 길을
걷게 되어 나의 삶은 복되다. 신실하신 아버지를 의지할 수 있기에 영원하신 주의 나라 소망이 있기에 나의 삶은 참으로 복되다.
다 같이 아버지의 때를 기다리며 마지막으로 아버지의 때를 기다리며 내 원함을 꺾어도 보고 주의 뜻이 이루어지길 구하며 울 수 있어 영광이라. 이 길을 걷게 되어 나의 삶은 복되다. 신실하신 아버지를 의지할 수 있기에 영원하신 주의 나라 소망이 있기에 나의 삶은 참. 한 번만 더 합시다. 아버지의 때를 기다리며 아버지의 때를 기다리며 내 원함을 꺾어도 보고 주의 뜻이 이루어지길 구하며 울 수 있어 영광이라. 이 길을 걷게 되어 나의 삶은 복되다. 신실하신 아버지를 의지할 수 있기에 영원하신 주의 나라 소망이 있기에 나의 삶은 참으로 복되다. 우리 한 해 동안 많이 움직였죠. 우리 힘 가지고 움직임에 한계가 있는 것이 있습니다. 내가 힘쓴다고 이 회사나 이 매출과 이 공부가 움직여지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 움직여 주셔야 되고, 내 자녀나 내 부모나 내가 아무리 움직여 보려고 해도 내 힘으로는 한계 있습니다. 주님 앞에 나오고, 주님 우리 연말에 내 힘으로 뭔가 해보려는 모든 움직임 힘 빼게 하여 주시고, 내년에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주님이 움직이시는 새로운 움직임들이 내 삶과 가정에 나타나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움직임을 사모하며 간구하는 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의 인생에 하나님 주님께서 움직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내 힘으로 되지 않음을 아버지 주의 인도하심을 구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이 나의 인생을 받잡아 주시옵고, 아버지 주님이 직접 움직여 주시는 성령의 권능을 온전히 의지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이여, 새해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움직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우리가 주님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모든 우리 힘을 제외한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삶에 하나님이 이끌어가시는 새로운 움직임이 나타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주님 앞에 머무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를 도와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 길을 걷게 되어, 이 길을 걷게 되어 나의 삶은 복되다. 신실하신 아버지를 의지할 수 있기에 영원하신 주의 나라 소망이 있기에 나의 삶을 우리 이어서 우리 하나만 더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25일 날 우리 성탄 예배가 있는데 우리 전도하고 많은 초청한 우리 성도와 함께 전도 예배 함께 드리려고 합니다. 한 50여 분이 함께 오시기로 이미 약속이 되어 있는데 그 마음들 열어주셔서 주님이 이 땅에 오셨고 이 땅이 전부가 아니고 그분들 예수님 만나서 예수님 따라 영원한 삶까지 문이 열리는, 영원의 문이 열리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 마음을 졸이면서 기도하고 있는 우리 가족과 친구들 평생에 이 땅에 주님이 도대체 왜 오셨는지 오늘 영원한 삶이 있고 이 땅이 끝이 아님을 새롭게 깨닫게 되는 거룩한 시간이 되게 해달라고 전도 가운데 주님 그 예배 가운데 임재해달라고 우리 전도와 영원 예배 임재를 구하는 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25일에 우리 많은 영혼들을 춘청하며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많은 영혼들에게 복음 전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이 땅에 왜 오셨는지 하나님 아버지 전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사랑의 예수님을 전하는 데 우리가 힘쓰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전도의 현장 가운데 하나님 많은 영혼들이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마음을 열어주시옵소서. 평생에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만나고 마음이 열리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이 땅에 오셨고 예수님 따라서 영원까지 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영원의 문이 열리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이 영혼들을 붙잡아 주셔서 새 생명을 얻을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오니 하나님께서 움직여 주시옵고 주여 새 생명을 전하는 데에 온전하게 헌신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예배 가운데 생명과 권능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의 때를 기다리며, 아버지의 때를 기다리며 내 원함을 꺾어도 보고 주의 뜻이 이루어지길 구하며 울 수 있어 영광이라.
이 길을 걷게 되어 나의 삶은 복되다. 신실하신 아버지를 의지할 수 있기에 영원하신 주의 나라 소망이 있기에 나의 삶은 참으로 복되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탄절 맞이하여 주님 앞에 예배하러 나오게 하심 감사합니다. 이 땅이 전부고 또 여기서 지지고 볶고 살다가 영벌을 받을 인생이었습니다. 주님, 그만 보고 있지 않으시고 직접 찾아와 주심 감사합니다. 직접 찾아주셔서 내 자리에 대신 서시면서 나를 데리고 영원까지 이끌어 주심 감사합니다. 이것이 얼마나 귀중한 날인지, 남들은 성탄절에 하나님 그 의미가 무엇인지 방황하며 하나님 새로운 새해를 계획하고 있으나 오늘도 이 연말을 맞이하여 하나님 앞에 나와 이 땅에 오신 그분을 높이고 왕 되신 주님 앞에 잠잠히 거하는 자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여기에 우리의 생명이 있고 여기에 우리의 왕이 계시니 그분과 동행하고 그분 앞에 절함으로 평생에 주님 따라 주님의 인도하심 받는 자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구원하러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한 주간의 삶, 평생의 삶이 어떠했든지 주님 앞에 나아가지 못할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의 공로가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만 우리의 인생 구원해 주실 줄 믿사오니 한 주간의 삶이 얼마나 더러웠든지 얼마나 실패했든지 상관없이 주님 앞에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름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한 주간에 여러 가지 힘을 쓰며 하나님 한 해 동안 여러 가지 내 의지로 무언가 움직여 보려 했습니다. 우리의 힘이 붙이고 우리 힘으로 움직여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미래에 대한 준비들, 커리어의 고민들, 모든 진학과 만남, 모든 자녀의 교육의 문제에 있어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 빼고 움직여 보려는 힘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주님, 새해에 새로운 움직임을 소망하며 사모하며 기도하오니 주님이 직접 움직이시고 주님 뜻 따라 하나님의 움직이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빼놓고 하나님 내 힘 쥐고 있는 것 오늘 예배 가운데 내려놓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오늘도 편안하게 주님 앞에 하나님 맡기고 또한 주님을 의뢰하는 가운데 잠잠히 주의 얼굴을 구할 때 주님이 움직임을 시작하시는 것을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성령께서 조명하여 주시고 이 말씀이 실제로 우리의 삶에 심겨질 때 실제적인 움직임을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의 말씀임을 깨달아 그 권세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